오늘 받으신 말씀은 요한계시록 3장 21절에서 22절 말씀입니다. 요한계시록 3장 21절에서 22절 말씀을 다 같이 합독하시겠습니다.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내 보좌에 함께 앉게 하여 주기를 내가 이기고 아버지 보좌에 함께 앉은 것과 같이 하리라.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아멘.
아멘. 네, 오늘은 일곱 교회를 향한 주님의 메시지, 마지막 교회 라오디게야 교회로 향했던 주님의 메시지를 듣고자 합니다. 먼저 이 라오디게아의 이 지역에 대해서 잠시 살펴보면요. 이 라오디게아는요, 이 백성의 정이라는 뜻으로 수리아 왕 이 안티오쿠스 2세가 그의 아내인 라오디케 이 이름을 따서 명명된 그러한 도시입니다. 위치로는 골로새 서쪽 지점에 이 메안더 강 지류인 루커스 강 연안에 위치하였으며, 이 면직과 또 묘직 산업이 발달한 그러한 금융의 중심지였다고 알려져 있는데, 그로 인해서 이 라오디게아 사람들은요, 이 부족함을 모를 정도로 재력이 풍부하였고, 이 AD 60년경에 발생했던 이 대지진 때에도 자력으로 피해를 복구할 정도로 그 정도로 재력이 탄탄했던 그러한 도시였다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제가 이 라오디게아 지역에 관한 이 자료를 좀 찾아보다가 눈에 좀 띄었던 부분들이 있어요. 이 부분이 그 라오디게아 지역은요, 크리스천 공동체의 중심지였다라고 이렇게 세계 인문사전에는 이렇게 기록되어 있는 것을 확인하였는데, 이 라오디게아 지역이 부족함을 모를 정도로 재력이 탄탄했던 지역으로 성장이 된 것은 아마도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들어서인지 들어서면서 이 성장한 것이 아니었을까 하는 그러한 저만의 기분 좋은 상상도 잠시 해보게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우리 주님께서는 이 크리스천 공동체의 중심지로 세우셨던 이 라오디게야 교회에 또 부족함을 모를 정도로 재정도 채워주셨던 이 라오디게아의 지역과 교회에 어떠한 메시지를 보내셨던 것일까요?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말씀입니다. 15절의 말씀 우리 같이 한번 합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네가 차지도 아니하고 뜨겁지도 아니하도다. 내가 차든지 뜨겁든지 하기를 원하노라. 더욱이 더 두려운 말씀입니다. 우리 16절 말씀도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올려주십시오. 네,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이같이 미지근하여 뜨겁지도 아니하고 차지도 아니하니 내 입에서 너를 토하여 버리리라.
아니, 왜 우리 주님께서는 이 크리스천 공동체의 중심으로 세워졌던 또 이 라오디게아의 지도자들과 이 교인들에게 내 입에서 토하여 버리시겠다고 이렇게 말씀하셨고 계셨던 것일까요? 그리고 차든지 뜨겁든지 하기를 원한다는 이 말씀은 과연 무엇을 의미하고 있는 것일까요? 여기에 답은 17절에서 조금은 우리가 유추해 볼 수 있습니다. 17절의 말씀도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말하기를 나는 부자라 부요하여 부족한 것이 없다 하나 내 곤고한 것과 가련한 것과 가난한 것과 눈먼 것과 벌거벗은 것을 알지 못하는도다. 바로 우리 주님께서는요, 라오디게아 이 지도자들과 교인들에게요, 너희가 이 지역의 크리스천 공동체를 정착시키고 이 지역에 복음을 전파하였는지는 모르겠지만 그로 의한 너희의 모습과 행동은 너무 독선적이고 오만하였으며, 그래서 진정 추구해야 할 이 복음의 본질, 크리스천 공동체의 본성이 놓쳐진 영적으로 뜨겁지도 또 차갑도록 뱀같이 지혜로워야 하는 이러한 행실도 다 놓쳐진 채 이 미지근한 영적 상태의 모습, 독선적이고 오만한 상태로 남겨져 버렸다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계셨던 것입니다. 독선적이고 오만하다라는 표현은요, 제가 지금 드리는 표현이 아니에요. 이 스티브 랭의 이 바이블 키워드라는 책에 기록된 표현을 제가 잠시 빌려보았습니다. 즉, 라오디게아의 이 지도자들과 교인들의 모습이 당시 그랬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그들은요, 크리스천 공동체를 이루었는지는 모르겠습니다. 또 그들은 복음을 라오디게아 지역에 전파하였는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오늘 주님께서는요, 이 라오디게아 지도자들과 교인들에게 크리스천 공동체가 이뤄야 할 본성, 이 복음이 무엇인지에 대한 본질은 다 사라진 채 크리스천 공동체를 이루기 위해 독선적이었고 복음을 전달함에 오만하였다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모습이 이번 주 라오디게아 교회를 묵상하면서 저는 느끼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예배하는 교회 성도 여러분, 이 17절의 말씀을 우리는 가슴 깊이 묵상해 봐야 될 것입니다. 17절의 말씀 한 번만 더 올려주십시오. 읽지는 않겠습니다. 이 17절에 나는 부자라, 부요하여 부족함이 없다 라고 이렇게 고백하는 모습을 통해서 혹시 우리는 주님을 믿는 자들이니까, 또 혹여는 주님을 믿음으로 나는 구원을 얻었으니까 라는 이러한 삶의 모습은요, 자칫 교만해 보이고 오만해 보일 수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가슴 깊이 묵상해 봐야 합니다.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영원한 생명은요, 이 입술의 고백으로 얻는 그러한 값싼 믿음이 아닙니다. 입술의 고백만으로 영원한 생명을 얻었다라는 그 믿음은요, 오늘 17절에 기록된 네 곤고한 것과 가련한 것과 가난한 것과 눈먼 것과 벌거벗은 것을 알지 못하는 믿음, 즉 영적으로 뜨겁지도 삶에서도 주님께서 비춰지지 않는 그러한 모습이 될 수 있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가슴 깊이 묵상해 봐야 합니다. 18절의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너를 권하노니 내게서 불로 연단한 금을 사서 부요하게 하고 흰옷을 사서 입어 벌거벗은 수치를 보이지 않게 하고 안약을 사서 눈에 발라 보게 하라. 그러면서 우리 주님께서는요, 이 18절의 말씀으로 라오디게아의 교회의 해결점을 제시해 주세요. 첫 번째로 올려주십시오. 첫 번째로 불로 연단한 금을 사라 라고 이렇게 말씀하세요. 또 두 번째로 흰 옷을 입어라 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면서 마지막으로 뭐라고 말씀하시죠? 안약을 바르라 라는 이러한 해결점을 제시해 주십니다. 제가 이 세 가지의 말씀을 묵상하면서 이에 대한 의미로 느껴진 것은요, 불은 주님과의 영적인 친밀함을 의미해요. 또 흰 옷은 거룩한 옷을 입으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마지막으로 안약은요, 묵상하면서 느낀 거예요. 본질을 바라보라 라는 그러한 마음으로 느껴졌는데 여러분께서는 어떠십니까? 이 18절의 말씀에 첫 번째로 불로 연단한 금을 사라, 그리고 그것으로 너를 부요하게 하라는 이 말씀을 보면요, 어떤 말씀이 떠오르냐면 욥기서 23장 10절의 말씀이 떠오릅니다. 23장 10절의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말씀 읽진 않겠습니다. 여기 욥의 고백에 이렇게 말해요. 내가 가는 길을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가 가는 길이라는 이 표현에 불로 연단된 그러한 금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이 당시 욥은요, 자신의 고난으로 인해서 친구들과 하나님으로부터 감정적 소외감을 느끼고 있을 때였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상황에서도요, 욥은 하나님의 임재를 갈망했어요. 갈망했던 것이 바로 내가 가는 길이라고 이렇게 표현됐던 것처럼 불로 연단된 금을 산다라는 것은요, 하나님의 임재를 갈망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임재를 갈망하는 주님과의 영적 친밀함을, 그러한 친밀함을 의미하는 의미하는 것이고, 물질로 부요할 때도 또 물질로 가난할 때도 정신적으로 약해져 있을 때 정신적으로 강한 상태에도 더더욱이 주님을, 하나님의 임재를 구하는 연단한 금을 사서 그것으로 사는 거예요. 물질로 부요할 땐 물질로 부요한 것으로 연단한 금을 사는 거예요. 가난할 때도 갈급한 심정으로 그 연단한 금을 사는 것입니다. 정신적으로 약할 때도 정신적으로 강할 때도 그 연단한 불로 연단된 금, 하나님의 임재를 구하는 이 연단한 금을 사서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 거하는 진정한 부요를 채우라고 우리 주님께서는 지금 말씀하고 계셨던 것입니다. 또 흰 옷을 사서 수치를 보이지 말라라고 이렇게 기록되어 있는데, 흰 옷을 사서 수치를 보이지 말라라는 이 말씀은요, 출애굽기 3장 5절의 말씀에 모세를 이 처음 떨기나무 불꽃 앞에서 부르실 때의 모습으로 우리 한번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출애굽기 3장 5절의 말씀 올려주십시오. 네, 이 말씀 보기만 하겠습니다. 이 말씀을 보면요, 사람을 죽이고 미디안으로 도망을 쳤던 모세에게요, 하나님의 사람으로 모세를 부르실 때 하나님께서 뭘 요구하고 계세요? 거룩한 땅이니 라고 말하면서 거룩을 요구하세요. 그리고 뭐를 벗으라고 하죠? 신을 벗으라 라고 이렇게 말씀하신 장면이 이 5절의 말씀으로 보실 수가 있으실 것입니다. 바로 흰 옷을 사서 수치를 보이지 말라고 하신 이 말씀은요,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라고 말씀하셨던 예수의 품성에 맞지 않는 신은 다 벗으라는 거예요. 네, 예수의 품성에 맞지 않는 신은 벗으라 라는 이 말씀으로 우리는 이해해야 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이 안약을 바르라는 이 말씀은요, 이제 욥은 어떻게 되었죠? 귀로만 듣던 주님을 뵙게 되었다라고 했어요. 네, 눈으로 뵙게 되었다라고 고백했던 것처럼 또 모세가 이스라엘 땅에 땅이 될 이 아름다운 가나안 땅에 입성하는 것보다 하늘 아버지께서 계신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고 세상의 욕심으로는 모세 자신도 광야의 땅을 힘들게 지나왔어요. 그리고 이 가나안 땅에 입성하고 싶었을 것 같은데 저 천국의 아름다움을 가나안 땅에 입성하는 것보다 더욱 사모했던 것처럼, 아시죠? 이 모세는 가나안 땅에 입성하지 못했어요. 여호수아에게 넘겨주었습니다. 자신의 그 지도자의 길을 넘겨주었어요. 그리고 본인은 가나안 땅에 입성하지 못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더 사모했어요. 그랬기 때문에 가능했던 일들이에요. 바로 그랬던 것처럼 하나님의 마음, 즉 크리스천이 누려야 할 본질과 본성을 바라볼 수 있는 그러한 안약을 바르라 라는 그러한 말씀을 우리 주님께서는 지금 라오디게야 교회에 하셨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예배하는 성도 여러분, 새로운 시대의 변환기를 맞이하는 지금 이 시점에 우리 역시 불로 연단된 금인 주님과의 친밀함을 더욱더 쌓아야 할 줄로 생각합니다. 또 세상의 신은 다 내려놓고 예수의 품성인 흰 옷을 입고 진정한 크리스천이 누구인지, 크리스천의 삶의 모습은 어떠해야 하는지, 크리스천이라는 본질과 본성에 우리를 들여다보는 그러한 열심을 내야 할 줄로 생각합니다. 그럴 때 계시록 3장 20절의 말씀입니다. 올려주십시오. 같이 읽겠습니다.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아멘. 우리 주님께서 말씀하실 때 우리는요, 이 20절의 말씀처럼요, 주님의 음성을 듣게 될 거예요. 그리고 주님께서 운행하실 때 주님과 같이 행하게 되며 주님과 함께 더불어 먹고 마시며 생활하는 그러한 삶으로 우리는 인도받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러한 모습은요, 진정한 복음이 전달되는 크리스천 공동체로, 복음의 전달자로 세상에 비춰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말씀을 마치려고 합니다. 오늘 우리는요, 일곱 교회의 마지막 교회, 이 라오디게야 지도자들과 교인들에게 향한 메시지를 바라보면서 어떠한 메시지를 받으셨습니까? 오늘 우리는 다 잊어버리셔도 두 가지의 단어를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바로 본질과 본성입니다. 크리스천의 본성, 그리고 복음의 본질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할 줄로 생각합니다. 크리스천이라면요, 불로 연단된 금, 바로 주님과의 친밀함을 사모해야 돼요. 크리스천이라면요, 예수의 품성의 거룩한 품성의 옷을 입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나는 크리스천이다. 나는 본질과 그러한 본성의 눈을 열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 열심이 우리 주님과 더불어 먹고 마시는 삶이 되고, 주님께서 세상을 이기셨던 것처럼 우리도 세상을 이기는 그러한 삶과 같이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마지막으로 우리 같이 합독하시면서 아멘으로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이기는 그에게는 귀 있는 자들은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아멘. 주님 감사합니다. 이 시간 라오디게야에 보내셨던 그 말씀이 이제 흘러내려와서 예배하는 교회 가운데 임해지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정말 불로 연단된 금을 사서 부요해지기를 원합니다. 주님, 우리가 흰옷의 거룩한 옷, 즉 예수의 품성의 옷을 입기를 원합니다. 그리하여 우리가 정말 크리스천의 본질과 본성을 들여다보고 과연 크리스찬은 누구인지, 과연 크리스천은 어떠한 사람인지 들여다볼 수 있는 우리 예배하는 교회 성도들과 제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